예, 예. 롯데케미칼이요.
롯데케미칼이고요. 매수가랑 비중이요?
예, 예, 매수가가 23만 1,000원에 30%요.
23만 1,000원에 30%요.
500조, 예, 예.
네, 일단 이 기업을 탈출을 하기에는 조금 어려워 보이죠, 그죠?
예, 예, 예.
예, 뭐 지금 이 기업을 쉽게 나오기에는 뭐 어려워 보입니다. 이 기업도 한때 잘 나갔어요. 영업이익도 잘 나오고 해가지고 잘 나간 기업이 맞는데 지금은 이제 적자로 좀 돌아서기 시작하면서 회사가 조금 힘들어지기 시작을 했거든요.
예, 예.
그래서 매출은 아직까지 굳건하게 점점 성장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 생각을 하지만요.
예, 예.
사실상 이 기업은 장기 관점으로 본다면은 좀 오래 걸릴 겁니다. 탈출하는 데까지요.
아, 몇 년 걸리겠어요?
그렇죠. 몇 년 걸린다 봐야 되겠죠. 그래서 일단은 뭐 가지고 간다고 해서 오랫동안 가지고 간다고 해가지고 이 기업이 뭐 위험하거나 뭐 상폐가 되거나 문제가 생길 만한 기업은 아닌 건 다들 알고 있잖아요. 그죠?
예, 예.
그래서 이 기업은 저는 그대로 그냥 가져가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.
그러면,
지금 당장은 저점을 뭐 이 13만 원에서 15만 원짜리 저점을 만들어 놓고 있는데 제 생각에 이거 무너질 것 같거든요.
예. 아, 그러면 지금 팔을까요?
이거를 무너뜨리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한 10만 원 초반 정도 또는 10만 원 후반 정도까지는 밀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봐요. 왜냐하면 이런 화학 관련주들이 단점이요. 경기가 안 좋을 때, 경기 침체일 때 조금 안 좋아요. 경기 침체와 이렇게 경기가 별로 안 좋아지게 되면은 뭐 제품들을 만드는 양 자체가 줄어드는 거 아니겠습니까?
예.
사람들이 안 사니까요. 그죠?
예, 예.
그러니까 그렇게 봤을 때 경기에 바로 직격탄을 맞는 기업들이 뭘까라고 하면 이런 뭐 화학 관련주 그리고 부품 관련주, 제조업 관련주들이 좀 힘들 거라고 보거든요. 그래서 올해는 이런 관련주들이 시세를 내기가 상당히 힘들 거라고 봐요.
예.
뭐 물론 이렇게 장기적으로 거시적으로 봤을 땐 그렇긴 한데 단기적으로 봤을 땐 테마주로 엮이면서 급등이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죠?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감안해 보았을 때 이건 장기로 가져갔을 때는 뭐 불안하거나 문제가 있는 기업은 아니니까 그냥 홀딩하자라는 의견을 드릴 거고요.
예.
혹여나 10만 원까지 내려온다면은 저는 오히려 그때서야 추가 매수를 좀 고민하시는 게 맞다고 봐요. 그래서 10만 원까지 내려오면 다시 한번 연락 주셔가지고 추가 매수를 같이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하고요.
예.
지금 이 자리에서 만약에 뭐 지금 유가가 다시 또 반등이 나오고 있고 하다 보니까 뭐 석유화학주라든지 화학 관련주에 다시 또 급등이 나오거나 상승세가 나오면은 한 22만 원대까지나 21만 원대까지는 주가가 회복될 수는 있거든요.
예. 예. 예, 예.
그러면 그때가 됐을 때는 조금 비중을 좀 많으시기 때문에 비중이 많으시기 때문에 비중을 줄여놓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.
그때 팔을까요? 예, 21만 원까지는 올라오겠어요?
모릅니다, 그거는. 지금 이제 유가가 올라가고 있는 이 과정에서 얘가 기름 관련주로 엮이면서 같이 올라가는지를 체크해 봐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기미는 별로 보이진 않는데 어찌됐든 지수가 바닥을 잡으면서 그런 게 영향을 받게 된다면 얘는 22만 원까지 올라갈 수는 있겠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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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근데 그런 거 영향 안 받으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10만 원까지 떨어졌을 때 추가 매수를 고민해야 되는 거지 지금은 뭐 올라올까요 내려갈까요를 판단할 그런 시기는 아닙니다. 그냥 없다 생각하세요. 이 기업은 난 산 적이 없다라고요.
그냥 갖고 있어봐요.
네, 그냥 갖고 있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습니다.
예. 예, 너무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수고하세요.